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TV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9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5시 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주요 뉴스 및 시황 그리고 공략 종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뉴스 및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세계 반도체 매출이 예상보다 더 오른다. 메모리 32% 성장. 지금 뭐 반도체 쪽 시황은 계속 좋은데 반도체 섹터만 나쁩니다. 다음, 미국 상원이 무려 279조 원 규모의 신기술 분야 지원 법안을 통과했고요. 이게 중국과 지금 싸우는 것 때문에 그렇죠. 반도체에 무려 58조 원을 지원하는 지원법을 통과시켰다고 하네요. 뭐 상원 통과됐으면 하원도 또 통과될 확률이 높겠죠. 세 번째는 미중 서로 반도체 굴기를 선언한다. 그래서 메모리 최강인 대한민국이 위기이자 기회이다. 네, 먼저 위기는 뭐냐면 미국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정책적으로 밀어버리면 우리나라 디램 업체 삼성전자 또 하이닉스 안 좋을 수가 있겠죠. 그 얘기고, 기회는 미국이 지금 중국을 완전히 고사시켜버리잖아요. 가장 중요한 장비 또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미국이 중국에다 안 주면 중국은 반도체 생산할 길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지금부터 만든다고 하더라도 자체적으로 뭔 기술 만들고 장비를 한다 하더라도 그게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 일이라서 중국이 탈락되면 한국에게는 기회가 되겠죠. 그 얘기입니다. 저 역시도 위기이자 기회로 보는데 저는 뭐 기회를 90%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국이 싱가폴과 태국, 대만, 괌, 사이판 등과 함께 트래블 버블을 추진하겠다. 트래블 버블이 여행 안전권역 얘기하는 거죠. 사전 그대로 의미로 여행 버블을 일으키겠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여기서끼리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하자. 이 뉴스로 인해서 오늘 여행주, 항공주들이 또 오늘 또 2차 상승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시황 분석 좀 해볼게요. 오늘 코스피는 0.97% 막판에까지 많이 밀렸고요. 코스닥은 쭉 밀리다가 뭐 같이 밀렸습니다만 0.74%, 변동성 지수는 16.58 조금 올랐고요. 외국인들이 거래소도 3천억가량 팔았고 코스닥도 1,000억가량 팔았습니다. 선물을 약간 하방으로 배팅했지만 이건 아직까지 만기가 아니고요. 내일이 우리 옵션 만기일이죠. 콜 옵션은 여전히 상방으로 많이 걸어놨고요. 풋 옵션도 살짝 하방으로 걸었습니다. 오늘 바꿨으니까 그래도 상방이 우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오늘 우리나라만 밀렸어요. 우리나라만 밀렸는데 보시면 S&P 선물이라든가 미국 나스닥 미니 선물 같은 경우도 뭐 괜찮았습니다. 밀리지 않았고요. 니케이도 뭐 약보합, 상해 좋았고요. 홍콩 항생지수 약보합, 심천종합지수는 강보합 다 좋았는데 크게 좋다기보다는 우리처럼 이렇게 밀릴 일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우리만 좀 밀렸습니다. 우리나라 시장 또 갑자기 약해졌네요. 우리는 그럼 환율을 보시면 되겠죠? 환율로 보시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골디락스 존에서 오늘도 갭 상승했다가 밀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우리나라만 유독 밀리고 있네요. 네, 전체적으로 나쁜 시황은 아닌데 하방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올라갈 자리에서 못 올라가면 내려올 확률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현금 비중 확대를 권고합니다. 되도록이면 10분을 안 넘기려고 좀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월요일 날 드렸던 종목 분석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종목 분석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날 드렸던 종목은 화요일 날 눌림에 샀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KBI 메탈입니다. 제가 이렇게 다 그어드렸죠. KBI 메탈은 무려 오늘 고가까지는 29.88%입니다. 딱 상한가 맞았네요. 그죠? 만약에 여기서 사셨으면. 두 번째 종목 WISCOM도 4,620원 언저리에 사셨으면 13.95%가량 올랐고요. 물론 최고점 대비 얘기하는 겁니다. 아직도 살아있죠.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요 언저리에서 사셨으면 9.39%가량 상승을 했었을 거고요. 자화전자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안 왔지만 5일선 공략도 유효하니까 5일선에 사셨다고 하면 8.17% 오늘 올랐을 거고요. 물론 이제 오늘은 갭 상승하고 나서 좀 밀렸죠. 다만 아직 추세 살아 있습니다. 오스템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여기서 사셨으면 4.64% 정도 됐고요. 그 밑에 파인테크닉스라든가 덕우전자는 그 밑으로 밀렸다가 바로 올라왔죠. 그리고 한국석유 아직도 유효하고요. 어보반도체와 한컴위드가 요 제가 그어놓은 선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만약에 지지선을 샀다면 바로 그냥 손절해버리면 됩니다. 요 위로 다시 올라올 때 그때 재공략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종목을 좀 바로 볼게요. 오늘 종목은 총 8종목입니다. 넥스트 사이언스 가지고 왔고요. 13,500원이 맥점으로 보입니다. 13,500원 이탈하면 바로 잘라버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GN1 에너지는 4,860원에서 5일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꼭 4,865원이 아니고 5일선 보시면 돼요. 5일선 정도 이렇게 4,800원, 4,900원, 4,900원 요거 아예 정정을 해드릴게요. 제가 4,900원, 4,900원 정도에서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4,900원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양지사는 13,550원, 요봉의 중간봉인데요. 13,550원 언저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종목은 휴니드 8,600원 하고 5일선 언저리가 맥점이 되겠네요. 꼭 8,600원이 아니더라도 5일선 근처에서는 공략해볼 만합니다. 5일선과 8,600원이 뭐 많이 차이나지 않습니다. 내일 에코플라스틱은요 3,000원 언저리가 매수 맥점이 되겠고요. 2,900원을 이탈하면 손절해버리면 되고요. 다음 3,245원 정도, 3,250원 정도가 첫 번째 저항선이 되겠습니다. 위지윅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12,200원이 강력한 이제 지지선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12,200원 정도 온다면 공략해 볼 만하고요. 세동은 2,010원인데 2,010원보다 조금 더 위, 오늘의 종가부터 2,010원 사이가 매수 맥점이 되겠고요. 혹시라도 더 밀리면, 5일선은 밀리면 이거는 바로 손절하면 됩니다. 비비안 같은 경우도 정말 작전주라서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제 검색식에 떴기 때문에 한번 알려드리면요. 3,730원. 여기 세력이 좀 악랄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 종목은 3,730원에서 3,800원 사이, 3,800원 사이가 이 회사의 맥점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주니분들은 주의하시고요. 소액만 하세요. 얼마 전에 통계 자료를 보니까 동영상 길이가 7, 8분 이상 되면 안 본다 그러더라고요. 요즘은 더 짧아졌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이 주식이라는 종목이 낚시하는 법부터 어떻게 하는지 낚시터까지 다 알려드리고 찢기는 법까지 알려드려야 되지만 유튜브 특성상 그럴 수는 없고 아예 그냥 탁탁 포인트만 찍어드리는 걸로 하고요. 제가 종목들 탁탁 포인트만 찍어드리지만 저는 많은 시간 준비해서 한다는 거, 시간은 짧더라도 저의 정성은 똑같다는 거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돈 많이 찍어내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돈찍는TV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